암호화폐가 열어갈 세상 시즌1 공유경제 혁신 이야기. 에어비앤비 호스트는 왜 계속 손해일까? 안녕하세요. 대추나무골 이초시입니다. 공유경제 혁신 이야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에어비앤비 호스트의 사례를 이야기할 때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처음엔 부업으로 시작했는데 수수료는 계속 올라가고 정책은 자주 바뀌어서 손해보는 일이 많아졌어요. 그래도 다른 플랫폼은 사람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계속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이야기가 오늘의 주제예요. 일부 김민수 씨의 7년 이야기. 강남구에서 원룸을 운영하는 김민수 씨 사례를 보겠습니다. 2017년 시작할 때 일반 월세 80만 원, 에어비앤비 1박 6만 원 25일이면 150만 원, 에어비앤비 수수료 3%로 계산하면 4만 5천 원, 월 70만 원이나 더 벌 수 있어서 시작했죠. 2019년까지는 정말 좋았어요. 외국인 관광객도 많고 리뷰 4.9점, 슈퍼호스트까지 됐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어요. 2부 수수료의 조용한 인상. 7년간 수수료 변화를 보면 2017년 3%, 2018년 5%, 2020년 8%, 2024년 14%. 거의 5배나 오른 거예요. 월 150만 원 수익 기준으로. 2017년 수수료 4만 5천 원, 2024년 수수료 21만 원, 17만 원이나 더 내게 됐죠. 그런데 에어비앤비가 호스트들에게 미리 상의했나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3부 정책 변경과 코로나19 대응. 수수료만 문제가 아니었어요. 취소 정책은 호스트 자율에서 에어비앤비 표준으로 강제화되었고요. 청소비 정책은 별도 책정해서 숙박비 포함으로 권장했지만 실제로는 강제입니다. 2020년 코로나19일 때는 더 심했어요. 게스트는 전액 환불, 수수료 면제. 호스트는 특별보상 없음, 손실은 개인 부담이었습니다. 김민수 씨는 2020년 한 해 800만 원 손실을 봤어요. 그런데 에어비앤비는 같은 해 상장에서 1,000억 달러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죠. 사부 떠날 수 없는 이유. 그럼 다른 플랫폼 쓰면 되잖아요. 김민수 씨도 알아봤어요. 야놀자, 여기어때는 월 5건 대 에어비앤비 25건. 해외 플랫폼에서는 한국 시장 인지도가 낮고 직접 운영은 신뢰도도 부족하고 마케팅 비용도 과다하여 결론은 어쩔 수 없이 에어비앤비였어요. 이게 바로 플랫폼 종속성입니다. 5부 플랫폼 종속성의 메커니즘. 플랫폼 종속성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면 데이터 종속 측면에서 7년간의 리뷰와 평점이 에어비앤비에만 있어요. 다른 곳으로 옮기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네트워크 종속 측면에서도 에어비앤비엔 수억 명의 고객이 있지만 다른 플랫폼은 그렇지 않아요. 투자 종속 측면에서도 에어비앤비 기준에 맞춰 인테리어 투자했는데 다른 플랫폼에서는 의미 없을 수 있어요.
정보 비대칭 측면에서도 플랫폼은 모든 데이터를 알지만 호스트는 자신의 기여도나 플랫폼 수익 정보가 없어요. 6부 다른 플랫폼도 마찬가지. 에어비앤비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버 기사도 초기에는 인센티브가 좋았지만 수수료 인상 등으로 수익이 악화되었어요. 다른 플랫폼은 이용자가 적어서 어쩔 수 없이 계속하고 있어요. 유튜브 크리에이터도 알고리즘 변화와 수익화 정책 변경으로 수익은 줄었는데 다른 플랫폼 가면 구독자 잃을 위험이 높은 거죠. 공통점은 처음엔 상생 내세우며 유입을 유도하지만 플랫폼이 커지면 수익 조건을 악화시켜 사용자는 수익이 줄어드는 구조가 됩니다. 7부 구조적 문제. 근본 원인을 보면 이익 구조 비대칭. 플랫폼은 사용자 증가 시 기하급수적으로 회사 수익은 증가하지만 개별 사용자 이익은 변화가 없거나 감소합니다. 의사결정 불평등 측면에서 플랫폼의 일방적 정책 결정으로 사용자는 이를 따르거나 떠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김민수 씨 같은 호스트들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플랫폼의 정책 변화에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어요. 8부 김민수 씨의 현재. 2024년 현재 김민수 씨 상황. 매출은 비슷하지만 수수료 때문에 실수익 16만원 감소. 그래도 다른 선택지가 없어서 계속 에어비앤비 이용 중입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어요. 블록체인 기반의 새로운 모델들이 플랫폼 종속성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방법을 제시하고 있거든요. 9부 다음 시간 예고. 다음 시간에는 당신의 데이터, 누가 돈 벌고 있을까? 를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구글 검색하고 페이스북에 글 올릴 때마다 만들어지는 데이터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그 돈이 어디로 가는지 알아보겠어요. 미리 말씀드리면 여러분의 개인 데이터 가치는 생각보다 훨씬 높을 거예요. 비슷한 경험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